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탱자의 산넘고물건너맛집찾아셔. 오늘은 부산 거제동 법조타운의 김여사 칼국수의 얼큰 샤브 칼국수 찾아셔입니다. 9,900원으로 밥 먹는 데만 딱 1시간, 성미 급한 사람은 이거 못 먹습니다. 느긋하게 1시간 동안 식사시간을 즐기실 분들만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고기 색깔 한번 감상하시고 샤브샤브 육수가 빨리 안 끓습니다. 그래서 내 속이 먼저 끓습니다. 샤브샤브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고기가 아닌 야채를 먼저 육수에 집어넣습니다. 처음 가보신 분들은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
그냥 뭐 뿌리 그것도 그냥 집어넣어 들어가서. 예? 뭐 깨끗하지를 안 한가?
끓는 육수에다가 차가운 야채를 넣으니 다시 안 끓습니다. 내 속만 다시 끓기 시작합니다. 끓어서 이제서 샤브샤브를 집어넣었습니다. 정말 밥 한 끼 먹기 힘듭니다. 성미 급한 사람은 절대 이걸 먹으러 오면 안 됩니다. 샤브샤브를 먼저 건져 먹습니다. 양이 얼마 되지 않지만 결국 배가 불러서 다 못 먹게 되므로 고기 양 적다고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푹 익은 야채를 건져 먹습니다. 야채를 먼저 먹지 않는 이유는 고기 국물이 육수에 더해져서 나중에 먹어야 야채가 맛있기 때문입니다. 이제 칼국수 차례입니다. 탱자 칼국수 별로 안 좋아하지만 매콤한 원래 육수에다가 고기 국물도 더해졌고 야채 국물까지 더해진 걸쭉한 육수에 넣은 칼국수는 웬만한 해물 칼국수 맛집보다 더 맛있습니다. 이 정도만 먹어도 배가 부른데 볶음밥이 남아 있습니다. 이 정도면 9,900원에 1시간 정도 먹을만 하죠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리와 탱자였습니다.